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그 스리랑카 옆에 콜롬보, 스리랑카 수도가 콜롬보잖아요. 그 콜롬보 바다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그 어떤 화물선이 지금 타고 있는 장면이 나오죠. 그 많은 그 pellet들, 그런 플라스틱의 그런 환경 오염 문제, 그걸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엠브이 Express Pearl이라는 그 선박 이름이 있는 것 같아요. 싱가포르 그 배죠. 어, 이것이 carrying cosmetic. 자, cosmetic이란 말은 뭐 화장품이란 말로 많이 쓰이죠. Cosmetic. 아, 그 다음에 이제 chemical, 화학약품이 되겠습니다. 화학약품. 여기에는 including twenty-five tons of nitric acid. 질산염이라고 보시면 질산, nitric acid. 이것이 이제 burn for six days, 육 일 동안 탔다는 거예요. 지금 이 기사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 일 날 업데이트된 기사를 캡처해 왔는데, 아, 그러면서 이제 앵커, 지금 정박해 있다는 거죠. 앵커. 앵커란 말은 정박하다라는 동사죠. 우리가 그 엠씨를 앵커라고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뉴스데스크 앵커란 말은 누구 기자, 경제 기자, 정치부 기자 이렇게 부르죠. 어, 그렇게 불러내는 거죠. 그러니까 앵커, 한 자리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불러내는 것을 이제 앵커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원래 뜻은 이제 정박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어디에서 떨어진 것입니까? 콜롬보 harbor, 콜롬보 항구에서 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지금 정박해 있다. 지금 이 사진 보시면은 배가 거의 다 탔죠. 이 컨테이너 어, 화물선을 운반하는 회사인데 여기에 어마어마한 어떤 그 pellet들, pellet이라는 것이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죠. 이것이 지금 어, 화물 어, 배, 배에서 이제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지금 해변가에 어마어마한 양의 이제 debris라고 하죠. Debris. 이런 파편들, 파편. 이걸 debris라고 하는데 이 debris들을 지금 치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계속 보시면 지금 brand new container ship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위치가 어디냐면은 지금 이게 이제 그 인도죠. 인도 아래 스리랑카인데 스리랑카의 이제 이 콜롬보의 옆에 있는 여기 이 지점에서 지금 사고가 났다는 것이고요. 이 container ship이요, on fire, 지금 화염에 휩싸여 있다는 것인데 콜롬보 어, 그 항구에서 떨어진 곳에서 지금 appalling photo, 아주 무서운 끔찍한 이런 끔찍한 어, photo 사진이 나와 있는데 이 Pearl June Express Pearl이라는 이 어, 배가 지금 sinking, 가라앉아 있고 이미 sank, 가라앉았다는 거죠. 자, sink, sank, sunk.
Sink, sank, sunken 이렇게 활용을 하죠, 동사가. 그래서 이제 가라앉았다는 것이고요. 아, 이 배가 이제 어, regretfully, 후회스럽게도 지금 가라앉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배를 she로 표현했죠. Gave up after, 결국 이제 포기하고 가라앉았다. Severe damage inflicted by fierce fire, 엄청난 화염에 의해서 손상을 끼친 이런 damage가 있었고요. 어, stern, stern이란 말은 이제 배 선미라고 하죠. Stern, 배 선미부터 이제 가, 가라앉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Not much to worry about oil spill. 그래서 기름 유치, 유출을 걱정이 있지만 기름이 막 다 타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출 걱정이 좀 없다라고 말하고 하고 있고 그 탱크가 지금 burn out, 다 탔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모든 것이 can burn, burn out, 어, 또 there's not much left, 남아있는 게 없다. 그래서 to harm environment, 어, 환경에 해를 끼칠 만한 것이 없다. 즉 다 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육 일 동안 탔으니까. 자, 그런 내용을 이제 잠깐 또 보시면, 그래서 타임즈에 지금 음, 이 기사가 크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플라스틱 보세요. 미세 플라스틱들. 자, 미세 플라스틱이 요런 그 이런 것을 영어로 이제 pellet이라고 합니다. Pellet. 예. 여기 보시면 뭐 pellet이란 말 나와 있죠. Pellet. 이 단어 좀 꼭 알아, 알으, 알으시라고 어, 지금 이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건데, 어, 환경 당국의 설명에 의하면 제주 삼다수 오백 밀리리터의 페트병 한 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비가 십구 원이라고 합니다. 십구 원. 아, 이 작은 알갱이 모양의 페트 pellet, 이 원재료가 되겠죠. 요즘에 이제 그 분리수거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White. 그러니까 백색 전용, 이게 그 생수병의 그런 포장지라든가 이런 것이 제거되어 있는 그러한 white, 오직 화이트로만 된 것만 따로 모으는 페트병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색깔 있는 것은 또 따로 모으죠. 요즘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화이트에서만이 pellet을 뽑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분리 작업을 이제 원천적으로 하겠다는 그런 문, 문제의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한화 약 천 원에 거래됐다 이렇게 나와요. 나와요. 일 킬로그램에. 그래서 삼다수 오백 밀리리터 병이 십팔 그램이니까 개당 십구 원인 셈이다. 천 원이면 페트병 오십오 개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개념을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pellet이라는 개념을 알아야만 이번에 환경오염에서 이런 pellet들이 나왔다는 건데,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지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자, washed ashore, 해변가를 지금 쓸어내리고 있다. 스리랑카 Navy personnel, 이 personnel이란 말은 이제 어, 그 뭐죠? Navy란 말이 이제 해군이잖아요, 해군.
해군의 personnel 인력들이 clear, 깨끗이 하고 있다. 어, potential, 잠재적으로 toxic material, 이런 독극, 어, 독 material, 독재료죠. 그다음에 plastic pellet, 여기 나와 있죠? Pellet. 예, 이 pellet이라는 단어 꼭 알아두시라는 얘기예요. 어, from beach, 그래서 beach에서 콜롬보 해변까지 오월 이십칠 일 날 after a cargo ship, 이 화물선이 roughly 아주 어, 거칠게 nine nautical mile offshore. 어, 그러니까 이 해변가에서 어, 구 nautical mile, 이게 그 항속이라고 하죠. 항속 nautical 구, 구 마일 정도 대략, 이때 roughly는 대략이 되겠네요. 대략 구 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이제 caught fire, 불이 붙었다는 것이죠. 어, week earlier, 일주일 전에. 자, shipping 컨테이너 선인데요. 이제 화물선인데 이것이 이제 have fallen, 떨어졌다. 어디로? 바다로. As the ship began to sink. 그러니까 배가 가라앉기, 가라앉기 시작하면서 이 컨테이너 선들이 이제 바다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어, given that 뭘 줬어요? It contain a hazardous cargo. 아주 위험에 처한 위험에 처한 그런 카고, 그런 화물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걸 한번 given 고려해 봤다는 것이죠. 여기는 include 뭐가 포함되어 있어? Fuel oil, 연료죠. 연료, 기름, 그다음에 nitric acid, 질산염 라고 전문가들은 warn of 경고했다는 것이죠. Environmental disaster, 환경 재앙을. 만약에 그 vessel, 배를 말하죠. 그 배, 배가 stabilize, 안정화되지 않는다면 환경 재앙이 어, 를 경고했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을 한번 고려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 어요. 자, given that. 이 given that이란 말은 음, that절을 고려하다 이런 숙어로 외시면 좋을 것 같아요. Given that 숙어로 외시기 바랍니다. 많이 나와요. 뭐뭇을 고려한다면 given that, 즉 if절이 생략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if절이. 자, pellet은요, 이렇게 이제 물질을 압축하여 만들어진 작은 조각이라는 것을 이제 pellet이라고 하고요. 용도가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이 미세 플라스틱이란 말, 수지 pellet이란 말도 쓰고요. 그 플라스틱 생산에 사용되는 원재료를 이제 pellet이라고 하고요. 미세 플라스틱. 그 다음에 동물 사료도 pellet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난로 할 때 pellet, 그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아주 그 pellet이라고 해가지고 화력, 화력이 좋다고 하죠. 그래서 이 활용 범위가 쇼핑백, 지퍼백, 비닐 장갑, 자동차 생활용품, 계단, 뭐 가드레일, 화분 등 이 pellet을 가지고 많은 용도를 쓴다는 거죠. 원재료니까요. 플라스틱 사용되는 원재료. 그래서 이번에 이 pellet이 누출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하니까 이제 생각이 나는 거죠. Saving the Albatross. 자, 어마어마한 한 삼, 사 미터 정도의 폭을 갖고 있는 이 나, 이 태평양, 태평양, 나, 네, 태평양에 사는 이런 알바트로스를 구하라. The war is against the plastic and they are casualty. 이 casualty란 말은 사상자 수 이런 뜻이에요. 사상자 수. 추상명사가 복수가 되면서 특별한 뜻이 되죠. On the front line, 이런 전선에서. 그러니까 이런 그 남태평양에 있는 그 미드웨이 섬이라고 아시죠? 미드웨이. 그 이 차 대전 때 그 일본 배와 한번 붙었던 그런 미드웨이 해전이 있죠. 자, 그 섬에 사는 것을 이제 이천십오 년에 그 다큐멘터리로 한번 나와서 유명해졌던 이 스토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글을 읽으면서. 자, 그것은 뭐였냐면 바로 이거였죠. 예. 아, 크리스 조던이라고 하는, 예, 크리스 조던이라는 이제 어떤 그 원래는 그 법 변호사였다고 하죠. 근데 이분이 이제 이 미드웨이 섬에서 이렇게 이 사진 보세요. 이걸 이제 일 년 동안 살면서 어, 찍었다는 것인데, 어, 이 알바트로스가 한번 날라면은 뭐 만 킬로를 갔다 온다고 그래요. 그, 그래서 어, 먹이를 겨우 얻어왔는데 그게 소위 쓰레기 섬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네요. 이 쓰레기 섬에서 그 쓰레기를 갖고 와서 가장 사랑스러운 자식에게, 새에게 지금 먹이를 주는데 이게 쓰레기라는 거죠. 미세 플라스틱. 그래서 이게 이제 슬픈 이야기죠. 여기 보시면 어, 미드웨이 비치에서 littered in plastic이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거죠. 버려져 있는 거죠. Littered. 자, 이런 그 사진을 이제 그 가지고 어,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음, 보세요. 음, 배 속에 지금 쓰레기가 플라스틱이 있는 거죠. 어, 충격적인 사진이죠. 예. 이 뱃속에 지금 그다음에 이제 모든 그 그물 이런 플라스틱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인데, 자, seabird의 구십구 퍼센트가 likely have undigestible piece죠. Undigestible. Digest, 소화가 안 돼. Undigestible piece of plastic trash입니다. In their belly. Belly란 건 배죠. 그들의 뱃속에 이렇게 소화가 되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 쓰레기가 어, 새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다 갖고 있다는 거고, 결국 이것이 이제 우리 인간에게도 영향을 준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약자로 뭐 Great Pacific Garbage Patch다 해가지고 patch는 하나의 그 우리가 뭐 패치한다고 하죠. 헝겊을 대는 거. 나 태평양성에 거대한 어떤 섬을 댔다. 어떤 패치를 댔다. 헝겊을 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피지피다 이렇게 약자로 하는데 어, 쓰레기 섬이 이제 한반도에 뭐 이십 배 정도의 그런 거대한 이런 쓰레기 섬이 있다는 것인데요.
어, 그래서 The Great Pacific Garbage Patch는 일종의 어, 큰 사회 문제가 됐었고, 여기서 뭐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뭐 중국과 일본, 심지어는 한국까지 그 이 쓰레기가 이제 발견되고 있다. 그 made in, 음, 그러니까 중국제가 가장 많고 일본제, 그 다음에 한국 것도 약간 발, 발견이 된다고 그래요. 미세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how long does it take to photodegrade plastic이죠. degrade, 갈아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광분해죠, 광분해. 어, 이것이 없어지는 그 기간이 음, 여기 보시면 일회용 기저귀라고 나왔죠. Diaper. 이 diaper가 오백 년. 그 다음에 플라스틱 링 같은 것이 사백 년, 플라스틱 병이 사백오십 년, 뭐 조선왕조 오백 년이라고 하는데 그 오백 년 정도가 어, 광분해되면서 없어지, 없어지는 그 기간이 오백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플라스틱의 문제점이 이제 사회 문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 미드웨이 섬에서 이 새들이 플라스틱을 갖고 와서 결국은 자기 자식에게 플라스틱을 주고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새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러다 보니까 이번 그 인도양에서 이런 삼, 참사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펠리실 인제방 흐트러졌잖아요. 또 역시 환경오염의 그런 또 다른 표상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같은 이야기를 한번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